감비아 공화국 앤드류 디 카마라 외상이 청와대로 박정희 대통령에게 방한 인사를 드렸습니다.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카마라 외상에게 일 등 수교 훈장을 수여했는데, 카마라 외상은 이번 방한을 통해 한국민들이 평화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과 눈부신 경제적 성과를 보았다면서 감비아뿐 아니라 아프리카 우방 국가들에 대해서도 한국을 인식시키고 지지하도록 권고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또 박 대통령은 한국 동란 시에 벨기에 군 대대장으로 서울 탈환전, 임진강 전투 등 많은 격전에 참가한 바 있는 벨기에 통합참모총장인 비바리오 중장의 방한 인사를 받는 자리에서 지난날의 노고를 치하 일 등 수교 훈장을 달아주고 지휘봉을 선사했습니다. 비바리오 장군은 서울에 와서 이것이 틀림없는 서울인가 하고 눈을 의심했다면서 그동안의 발전상에 놀랐다고 말했습니다.